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직접생산증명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예, 고객들이 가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직접생산증명원을 발급받기 위해서 이 에스엠피피 사이트, 어, 여기서 이, 예, 검색도 해보고 또 신청하려고 많이 알아봤는데, 이 직접생산증명원 대상이 아니라고 하더라, 자기 제품이. 그럼 우리가, 어, 조달청이나 관공서에 우리 제품을 납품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런 질문들을 자주 받습니다. 그런 질문이 왜 나오냐면 직접생산증명원의 근거와 그 입법 취지가 잘 이해가 안 되셔서 그러는 거예요. 자, 그 직접생산증명원의 뿌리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 직접생산증명원은 그 근거가 어디에 있냐면요. 중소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에 관한 법률의 구조에 보시면, 이 구조에 보시면 거기에 직접 생산 확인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중소기업인이라면 한번 요 관련한 규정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쭉 읽어보실 필요가 있어요. 규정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근데 어떻게 다운받으냐? 법제처 홈페이지에 가면 요 규정을 그대로 아래 한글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조를 한번 읽어보실 필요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직접 생산 확인이라는 거는 왜 필요하냐? 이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이라는 이러한 단어가 있는데요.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은 조달청에 입찰을 할 때 중소기업만 그 입찰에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관련한 이 법령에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, 이게 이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은 아 이게 직접 제조를 해야 된다. 직접 제조하는 경우에 보호를 해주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직접 제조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돼 있는 거예요. 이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에 대해서. 예. 그런데 일일이 직접 제조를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직접 생산 증명원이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직접 생산 증명원을 제출하면 직접 제조를 일일이 확인하지 않겠다, 이런 취지입니다.
그래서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인지 내가 판매하는 제품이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인지 아닌지 여부는 에스엠피피 사이트, 에스엠피피 점 지오 점 케이알 사이트에서 내 제품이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인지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이 아니면, 아니면 직접 생산 증명원을 발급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. 네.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고객분들이 아, 나는 이거 직접 생산 증명원 발급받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이 대상이 아니란다. 그러면 나는 이거 조달청에 또는 나라장터 또는 뭐 이, 이 공공조달시장에 진출하는데 지장이 있는 거 아니냐? 아닙니다. 중소기업 간 경쟁 제품이 아니면 직접 생산 증명원 받지 않고 납품할 수 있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러한 직접 생산 증명원 문제는 뭐 여러분들이 뭐 우수 제품 하신다든지 혁신 제품 한다든지, 예, 또 뭐 벤처 나라에 들어가신다든지 정부 쇼핑몰 기술 인증 받을 때 아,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사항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, 그 부분은 참조하시고요. 혹시 시간 되시면 요 관련한 법령, 예, 다운받으셔서 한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